자, 십사 번 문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죠. 자, 주어진 문장의 위치를 묻는 문제인데요. 어, 우선 어, 단서가 하나 보이네요. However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이 글의 내용과 앞에 나온 내용이 서로 상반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나 we live in a society. 우리는 이런 사회에 삽니다. 어떤 사회냐면 where 어, gender roles and boundaries. 아, 성 역할. 이게 성이라는 뜻이죠. 성 역할과 경계가 아, are not as strict as in prior generation. 자, 이전의 에, 세대에서만큼 그렇게 에, 엄격하지 않은 어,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아, 그런 소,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앞에 나온 내용은 뭐가 나올까요? 이 성 역할이나 경계가 엄격했던 그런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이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성 역할이나 경계가 엄격하지 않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야겠고요. 그래서 어, 글의 내용이 이렇게 전환되는 부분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글의 구조를 통해서 해보죠. 그래서 주어진 글이 이제 주제문이에요. 이 글에서 주제문인데요. 이 형식이죠. 앞에 빌드업 있고, 예, 그 다음에 주제문 나오고 주제문에 대한 부연 설명, 그 다음에 예, 논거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씩 보죠. Gender research shows. 자, 성 어, 연구, 성에 대해 이 젠더라는 게 성이죠. 예, 성 이렇게 쓰- 이렇게 쓰네요. 어, <clears throat> 성에 대한 연구는 shows 보여줍니다. Complex relationship between gender and con- conflict styles. 자, 이 글의 전반적인 내용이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성과 conflict란 말은 갈등이죠. 어, 스타일은 유형이에요. 성과 갈등 유형 사이에 어떤 복잡한 관계에 대해서 예, 성역할 어, 성연구가 보여주고 있는데 some research suggest, 자, 일부 연구는 suggest는 제안하다라는 뜻이에요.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 women from Western cultures, 아, 서구 문화 출신의 여성들은 tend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경향이 있다. 어, be more caring, 예, 보살펴주는, 그죠? Than men. 남자보다 서구 문화 출신의 여성들인 어, 남자보다도 보다 더 보살펴주는 그런 경향이 있대요. This tendency, 이러한 경향은 예, tendency예요. 명사예요. May result from socialization process. 어, socialization이라면 이제 사회화라는 뜻인데요. 사회화 과정의 결과일지도 모른다. 즉 어떤 사회화 과정이냐면 in which women are encouraged to care for their families. 자, 어, be encouraged 하면은 어, 격려되다라는 표현이죠. 어, encourage가 격려하다니까요. 여성들이 care for their families, 어, care for 하면은 보살피다라는 뜻이에요.
여성들이 그들 가족과 어, 가족들을 어, 보살피게 되고 and are encouraged, men are encouraged, 남성들은 to be successful in competitive work environment. competitive 하면은 경쟁적인 이런 뜻이죠. 예, 경쟁적인 예, 직장 어, 환경에서 정, 정, 어, 저, 경쟁적인 어, 그 일의 환경에서 좀 더 successful, 성공적이도록 어, 그렇게 예, 부추겨지는 그런 어, 사회화 과정, 그런 사회화 과정의 결과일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죠. 그죠? 예. 자, 그런데 이 글에서 이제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성 역할의 경계가 있었다라는 내용이죠. 어, 그러니까 남성은 어, 이렇게 경쟁적인 어, 경쟁 속에서 성공적이어야 되고, 여성은 좀 더 어, 타인을 배려하고 보살펴줘야 되고, 이런 성 역할과 경계의 얘기인데, 어, but we live in a society. 그러나 이, 우리는 성 역할이나 boundary란 말은 경계예요. 성 역할과 경계가 not as strict as in prior generation. 자, 앞에서 했죠. 이전 세대, 이전 세대보다, 이전 세대만큼이나 as strict as, 이건 엄격한 이런 뜻이죠. 엄격하지 않은 예, 그런 사회에 살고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어떻게 변화했나 보죠. There is a significant variability. variability란 말이 이게 차이, 변동성 이런 뜻이에요. 어, significant는 이게 형용사로 의미심장한 이런 뜻이죠. 예. 의미심장한 차이 또는 변동성이 있습니다. In assertiveness 하면 이거는 어, 엄격함이라는 뜻이에요. 엄격함과 and cooperation이 협력이죠. 예. 자, among women, 여성들 간에 as well as among men. 나, 남성들 간에 뿐만 아니라 여성들 간에서도 이렇게 엄격함과 협력에 있어서 어, 의미심장한 차이, 어, 변동성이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보통 우리 어, 엄격하다고 하면은 에, 남성들에 대한 특성이고 cooperation이면 여성들의 특성인 것처럼 어, 과거에는 그랬지만 아, 여성들 속에서도 엄격함과 어, 협력에 있어서 차이가 있고 남성들 가운데서도 역시 그러한 것을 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전과 다르다 얘기 쉽게 해서 예, 그게 이제 부연 설명이죠. Although conflict resolution expert, 자, conflict 갈등이죠. resolution 해결이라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갈등 해결 expert 전문가 뭐 이런 걸 뭐 그 흔히 어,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갈등 해결 전문가들은 should be able to recognize. 자, recognize 알아채다, 인정하다, 알아챌 수가 있었다. 어? 알아챌 수 있어야 된다. should be able to니까요. Cultural and gender differences. 문화적 성 차이, 문화, 어, 문화적이고 성적 그런 차이를 알아챌 수 있어야 하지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although, 비록 어, 뭐뭐일지라도, 그죠? 어.
어, 자, 그래서 문화적, 어, 성적 차이는 바로 위에 언급된 이 내용이죠. 그죠? 예, 문화적 성별적 차이 있는 내용인데 they should also, 그들은 또한 be aware of within group variation. 이건 최근 추세예요. 어, 집단 내에서의 차이, and risks of stereotyping. Stereotyping은 이거는 정형화하기예요. 정형화하기. 예, 이래야만 한다 하는 그런 거. 정형화하기에 예, 위험을 어, 인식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서 그 부연 설명한 말로 culture and gender. 자, 문화와 성이 may affect, affect는 영향 미치다죠. 아, 영향 미치다. 어, the way people perceive, 사람들이 인식하고 그리고 interpret, 해석하고, 그죠? And respond, 반응하고, 그죠? 그래서 어떤 갈등에 대해서 인식하고 해석하고 반응하는 것에 이 문화와 젠더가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지만 그 다음 중요한 내용이 뭐예요? We must be careful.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 To avoid over generalization. 과잉 일, 아, 과잉 일반화죠. 과잉 일반화. 과잉 일반화를 피하도록 조심해야 된다. 남자는 이래야 된다. 여자는 이래야 된다. 이거 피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는 to consider, 고려하다. 즉 individual differences, 개인적 차이. 중요하죠? 개인적 차이를 고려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남녀 간의 차이, 문화적 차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 그런 과잉 일반화를 피하고 어, 개인적 차이를 어, 유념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 글의 예, 마지막 부분에 예, 이렇게 글의 논거를 요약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전체적인 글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마칠게요. 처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 이제 저 종래에는 어, 이 성 역할에 대해서 성 역할에 대해 여성들은 여성들은 어, 다른 사람을 돌봐주고 남성들은 또 이제 환경에 성공적이어야 되고 경쟁적이어야 되고 이렇게 성 역할에 대해서 구분이 문화적인 구분이 있었었는데 그러나 어, 지금 시대는 그렇게 어, 성 역할이나 경계가 엄격하지 않다. 즉 차이가 있다. 여성들 사이에서도 또 남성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렇게 갈등 해결 전문가들이 문화적, 성적 차이에 대해서 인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그 다음 얘기가 더 중요해요. 그들은 또한 집단 내의 차이, 또 stereotyping, 정형화시키는 것의 위험, 이런 것을 be aware of, 인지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에, 문화와 성이 어, 사람들이 어떤 갈등을 이해하고 뭐 이런 데 영향을 미치지만 그러나 더 초점을 맞추는 것은 에, 과잉 일반화를 피해야 된다. 그리고 개인적인 차이를 어, 고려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에, 마지막에 어, mini conclusion으로 어, 맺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습니다.